안녕하세요. Ansys Zemax를 활용한 광학계 구조 및 열 분석 내용의 발표를 맡게 된 기술본부 에스비유팀 김세영 매니저입니다. 먼저 Ansys Zemax에 대해서 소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Ansys Zemax는 결상 및 조명 시스템의 설계 및 분석을 하나의 프로그램에서 workflow를 만들 수 있는 전 세계 유일한 소프트웨어로서 광학 시스템 제조를 위한 설계, 분석, 최적화, 그리고 공차에 대한 모든 workflow를 담고 있는 제품입니다. 대표 기능으로는 광학 시스템 성능 분석, 제조 사양 고려한 최적화, 광학 및 기구 시스템이 고려된 공차 분석, 다양한 라이브러리 파일, 에이피아이를 이용한 workflow 단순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Ansys Zemax는 크게 광학 설계 및 해석을 수행할 수 있는 Optics Studio와 광학 설계를 고려한 기구 설계를 수행할 수 있는 Optics Builder로 분류가 됩니다. Optics Studio는 Pro, Premium, Enterprise의 모듈로서 분류됩니다. 프로 모듈은 결상 및 조명 설계, 분석, 최적화 및 공차 분석이 모두 가능한 Ansys Zemax의 기본 모듈입니다. 이로 인해 전문가와 비전문가 구분 없이 결상 및 조명광학 시스템에 대하여 누구나 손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모듈은 프로 모듈에 더불어 산업 현장에서 사용되어지는 측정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Zemax에서 지원하는 기존 해석 속도를 상회하는 해석 기능인 Lightning Trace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엘이디 개발에 사용되어지는 phospho에 대한 설정, ghost, flare, glare의 미강 분석을 지원하는 Ray Path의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Enterprise 모듈은 광학뿐만 아니라 구조 및 열에 의하여 사용자가 설계한 이상적인 환경의 광학 시스템의 환경 변수를 추가하고 실제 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는 광학 성능 저하의 문제를 사전에 인지하여 사용자에게 사실적이고 시각적인 폭넓은 지식을 제공합니다.
Optics Builder는 Optics Studio와 Creo의 플랫폼을 연결해주는 링크 소프트웨어로서 Optics Studio에서 설계된 광학 시스템을 Creo 플랫폼으로 불러들여 광학계와 광경로를 시각적으로 표현된 Creo 환경에서 광학 시스템에 영향을 주지 않는 광기구 설계가 가능토록 합니다. 또한 Creo 환경에서 일부의 광학 분석을 통해 더 나은 광기구 설계 환경을 조성시켜 줍니다. Ansys Optic Studio는 광산업 전반에 걸쳐 사용되는 결상 그리고 조명 설계 해석 소프트웨어로서 광범위한 산업군에 대하여 적용될 수 있는 광학산업 시장의 표준 소프트웨어입니다. Zemax Optic Studio, Zemax Optic Studio Enterprise의 Star, Optics Builder와 같은 제품들을 통하여 사용자는 광학뿐만 아니라 최적화, 공차 분석, 그리고 구조 및 열 분석에 대하여 결상 및 조명 시스템을 고려하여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Optic Studio의 분석 기능으로는 업계에서 포괄적으로 사용되어지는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을 통해 다양한 분석 도구 세트를 지원합니다. 최적화 기능으로는 사용자가 직접 정의할 수 있는 변수, 제약 조건 및 목표값을 선정함으로써 설계된 광학계의 개선 여지 확인 또는 자동적인 설계를 반복함으로써 시간과 불필요한 mockup 제작을 하지 않게 하여 사용자에게 많은 비용을 절감시켜 줄 수 있습니다. 공차 분석 기능으로는 제조 그리고 조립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생산 공차, 조립 공차를 고려하여 광학계의 성능 변화 및 효율성에 대하여 사전에 분석할 수 있도록 기능을 지원합니다. Optics Builder는 Optics Studio에서 설계된 결상 그리고 조명광학계를 이루는 광기구 기계를 결상과 조명광학계의 광선들을 침범하지 않은 채 설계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계된 광기구물을 Optic Studio로 다시 내보내어 광기구물들이 광학계에 끼치는 영향에 대하여 미광 분석을 통해 불필요한 mockup 제작 및 광기구물까지도 고려된 광학 제품 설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광학계를 캐드 환경의 형상으로 완벽하게 변환해 주기 때문에 광학계의 도면 작성에 굉장히 용이합니다.
옵틱 스튜디오의 Enterprise 모듈을 통해 접할 수 있는 기능으로 스타 모듈이 있습니다. 스타 모듈은 구조 및 열 분석 에프이에이 데이터를 옵틱 스튜디오에 load하여 구조 및 열로 인하여 광학 성능의 변화를 사실적으로 고려, 관측할 수 있도록 사용됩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경화기 및 환경 온도가 고려된 광학계의 성능을 평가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스타 모듈은 구조 및 열 분석이 광학 성능에 끼치는 영향을 높은 정확도로 분석하기 위하여 단순히 데이터를 입히는 것뿐만 아니라 데이터 불러오기, 데이터 피팅하기, 데이터 축정렬 등과 같은 다양한 방법으로 사실적인 분석 결과를 도출해주는 소프트웨어입니다. 뿐만 아니라 적용된 광학계의 이미지 시뮬레이션, spot analysis, 광학계에 가해지는 구조 및 열 부하에 대한 viewer 제공과 같은 기능을 통해 직관적인 분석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합니다. Ansys Zemax는 광학 설계 및 해석에 대하여 광학 시스템의 부품부터 제품에 이르기까지 사용자에게 폭넓은 전반적인 workflow를 제공합니다. 프로 모듈은 렌즈 및 조명 부품 설계를 위한 고객에게 권고드리고, 프리미엄 모듈은 렌즈, 조명 및 기구 설계를 위한 고객에게 권고드립니다. 마지막으로 Enterprise 모듈은 렌즈, 조명, 기구, packaging 및 환경을 고려한 광학 시스템의 전반적인 제품 설계를 위한 고객에게 권고드립니다. Ansys Zemax의 결상 설계의 순차 모드는 물체면과 상면 및 조리개에 대한 초기값을 사용자가 입력하고 렌즈, 반사경 객체의 코팅 및 재질을 선택적으로 부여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형태의 최적화 및 공차 분석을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초기 정보로는 입사동, 출사동 구경, 필드 정보, 파장 대역이 있으며 최적화 및 분석 결과로서는 왜곡, 엠티에프, spot size, vignetting 등에 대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Ansys Zemax의 조명 설계의 비순차 모드는 광원과 빛을 검출하는 detector에 대한 초기값을 입력하고 렌즈, 반사경, 기구물 등과 같은 객체에 코팅, 재질, 표면 속성, 산란 등의 광학 성질을 선택적으로 부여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형태의 최적화 및 공차 분석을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로 인해 사용자는 광속, 광도, 조도, 휘도, 전력, 색, 미광 등과 같은 결과를 통해 주어진 조건에서 얻을 수 있는 최고의 광학계를 도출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Ansys Zemax는 몬테카를로 기법을 활용하여 광학 해석을 수행합니다. 몬테카를로 기법이란 수학적으로 증명하기 어려운 현상에 대하여 반복적인 실험을 통해 얻어지는 값을 수학에 근사하여 분석하는 기법을 말합니다. 여기서 반복적인이란 사용자가 정의한 detector의 격자 공간에 광원에서 출발하는 무수히 많은 광선이 방사되어 detector의 격자에 도달할 때 도달된 정보가 밀도 또는 에너지의 세기를 통해 확률적인 방법으로 해석되는 것을 말합니다. 물론 이러한 과정이 진행되는 동안 광원과 detector 사이에는 광학 부품 및 광기구 객체가 포함될 수 있고 광학 속성과 광학 성질, 그리고 재질 정보가 반영될 수 있습니다. Ansys Zemax에서는 몬테카를로 기법을 통해 시뮬레이션이 진행되는 동안 광원에서 출발한 광선이 detector에 도달하면 데이터를 누적 기록합니다. 그리고 detector에 도달한 광선은 사용자가 정의한 detector의 격자에 따라 셀이 구성되며 구성된 셀들은 상대적인 에너지 밀도에 따라 색상으로 표현됩니다. 이렇게 표현된 색상들은 raster 차트로 활용되고, 이러한 raster 차트는 사용자가 detector에 도출된 결과를 쉽고 빠르게 이해하기 위한 목적으로 활용될 수가 있습니다. 고출력 레이저 광학 시스템 설계 및 해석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과정은 Ansys Zemax Optic Studio Enterprise와 Ansys Mechanical을 이용한 고출력 레이저 광학계의 성능에 따른 환경 분석을 다룹니다.
먼저 광학 시스템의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Scanning mirror 두 개, focusing 렌즈 세 개, F-theta 렌즈 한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광원은 레이저입니다. 레이저의 파장대역은 Gaussian 형태의 천육십사 나노미터의 파장대며 전력은 팔백 와트입니다. 레이저와 렌즈군의 사양은 이에프엘 백 밀리미터, 알엠에스 spot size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일이 밀리미터입니다. 레이저가 렌즈를 거쳐 detector에 도달할 때 렌즈에서 발생할 수 있는 구조 및 열 변화를 ANSYS Mechanical로 해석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결과 데이터를 Ansys Zemax Optics Studio Enterprise에 불러들여 구조 및 열과 같은 환경 변수들이 광학 시스템에 미치는 성능에 대하여 분석하는 과정을 다룹니다. OpticsStudio의 광학계를 Optics Builder로 불러옵니다. 그리고 광선 경로를 확인하며 광기구물을 설계합니다. Ansys Zemax Optics Studio는 Optics Builder를 이용하여 Creo 플랫폼과 링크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사용자는 OpticsStudio와 Optics Builder의 호환 간에 별도의 파일 변환 없는 실시간 링크 환경에서